네, 안녕하세요. 마음회복tv 박재우 교수입니다. 오늘 회복특강 제삼 강 어, 나의 미래에 대한 기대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동영상 업데이트가 좀 늦어졌었는데요. 때 아닌 여름 감기를 만나가지고 기관지염까지 이어진 바람에 어, 목소리가 너무 나오지 않아서 녹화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동영상 업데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음회복tv 회복특강은 제가 쓴 책 회복이라는 동명의 책에 대한 설명이기도 합니다. 인지행동치료에 기반해서 어떻게 심리치료사들이 어, 내담자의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사회불안장애를 회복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는 어, 이 책을 통해서 어, 인지행동치료사에게 상담을 받지 못하더라도 스스로 워크시트를 적어가면서 어, 치유를 맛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책을 통한 self-help가 도움이 안 될 때는 전문적인 상담사를 꼭 만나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나의 미래에 대한 기대는 무엇인가? 이번, 이번, 어, 영상에서 다룰 내용인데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꿈 사이에 오늘의 기회가 있다. 여러분은 내일을 향한 꿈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일이나 미래를 생각하면 실패로만 점철될 것 같은 두려움이 앞서십니까? 어, 미안하지만 이 차이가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고 여러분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우울증에 빠질 것인가, 불안장애에 빠질 것인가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네, 이 미래에 대한 핵심 믿음은 회복의 희망과 관련되는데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우울하고 무기력하다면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거라는 꿈이 무너지지 않았는지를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울증 환자는 실패한 과거와 실패를, 실패가 예상되는 미래 사이에서, 어, 오늘을 잃어버린 사람이 바로 우울증 환자라는 것이고, 불안장애 환자는, 어, 미래를 생각할 때 재앙이 예상되고 그것에 자신이 잘 대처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을 저당 잡힌 사람이 불안장애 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 티백은 인지행동치료의 창시자인데 우울증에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영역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렸, 말씀했, 말씀했었다는 것은 전 시간의 영상, 영상에서도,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죠. 바로 우울증의 인지삼제라고 하는데요. 이 인지삼제는 우울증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네, 이 우울증이 사, 우울증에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영역의 생각은 바로 자신에 대한 생각, 타인 및 세상에 대한 생각, 미래에 대한 생각인데 일 강, 이 강에서 앞에 두 개에 대해 살펴보았고, 이번 강의에서는 이제 미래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우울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주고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증의 인지삼제와 핵심 믿음을 살펴보면 미래에 대한 믿음은 음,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 현재 건강한 삶을 영위하느냐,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겪느냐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하는 건데요. 인지행동치료의 대전제는 느슨하게 연결된 인지행동 정서의 세 개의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특정 생각이 특정한 정서를 일구어낸다라고 보는, 본다는 것입니다. 즉 당, 당신의 미래가 되게 암울할 것이고 실패로 점철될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울한 정서가 점차 생겨나겠죠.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은 자신의 미래가 실패로 점철될 것이라고 믿, 믿는데 이것은 쉽게, 쉽게 용어로 말하면 희망이 없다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또 불안장애 환자들은 앞으로 다가올 위험한 상황에서의 자신의 대응 능력이 매우 제한되어 있어서 어, 이러한 음, 어려움에 대처하지 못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복의 관건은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어, 미래에 대한 믿음이 작동하는 원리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합리적이지 못한 미래에 대한 생각을 바꾸면 우울, 불안, 공황장애, 사회불안장애 뭐 이런 문제들의 회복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황을 겪지만 극복하는 경우와 공황발작을 겪고도 공황, 겪고 어, 공황장애로 발전하는 경우는 어, 다음과 같은 차이가 있는데요. 공황발작으로 치명적인 결과가 생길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면 공황장애로 진단이 내려지고 어, 치명적인 결과가 생길 것이라는 이 불안을 예기불안이라고 한다고 하는 것이죠. 네. 어, 공황을 겪었음에도 어, 이, 이 지나가고 말겠지, 그러다 말겠지라고 여기는 사람은 공황장애로 진단이 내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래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는 어, 여러분이 어, 당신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절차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 힘든 것이 무엇이고 언제부터 그랬고 음, 그때 무슨 일이 있는, 있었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 것처럼 느꼈는지를 검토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가상의 사례 A씨의 경우는 이십 대 후반의 남성이면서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극심한 불안정과 자살사고를 경험했는데 어린 시절을 살펴봤더니 부모님이 불화했고 부모님은 경제 문제로 부부싸움 후에 어머니가 집을 나갔다가 돌아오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경험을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는 중요한 사람에게 버림받을 존재이다. 가난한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다. 라는 자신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미래에 별다른 성취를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미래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분 극심하게 우울하고 불안정해지겠죠.
그래서 어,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확인할 때에는 우리가 일 강과 이 강에서도 했던 질문에 따라 쭉 대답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슬라이드의 내용을 한번 촬영을 하시든지 하셔서 아니면 제 책을 보시면서 어, 에이포 용지에 한번 쭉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과거는 행복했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나의 아버지 어머니의 성격과 나에 대한 태도는 어땠는가? 다른 양육자가 있었다면 그 사람의 성격과 나에 대한 태도는 어땠는가? 나의 양육자들은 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을 해주었는가? 나의 어린 시절 대인관계는 어떠했는가? 나의 성취에 대한 주변의 기대는 어떠했는가? 나는 나를 이런 맥락 속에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의 미래를 묘사하는 형용사를 찾아본다면 나의 미래는 이러이러할 것이다 라고 믿게 되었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앞서 확인한 나의 미래에 대한 믿음이 약간 부정적인 것이라면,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이 계시다면 그것을 바꿀 필요가 없죠. 그것을 믿고 나아가시면 되고요. 이 믿음이 부정적인 것이라면 이 믿음을 믿는 정도를 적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나의 미래에 대한 핵심 믿음을 형성하게 된 배경이 진실을 확인하기에 이상적이었는지, 정말 부모님이 나에 대해서 건강한 생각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이상적인 환경에서 나를 양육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들이 고통에 빠져서 나의 어떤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어, 지혜롭게 대처해주지 못했는지 그걸 살펴보자는 거죠. 후자의 경우라면 내가 그 믿음을 굳이 믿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안적인, 흔히 이제 countering하는 인지라고 하는데, 나의 미래에 대한 어, 부정적인 믿음을 대체할 수 있는 긍정적인 믿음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예를 들어서 아까 가상의 A씨처럼 나는 미래에 의미 있는 일을 성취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countering하는 합리적인 믿음은 나는 미래에 의미 있는 성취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가 되겠죠. 그래서 이 대안적인 믿음을 지지하는 근거나 반대하는 근거는 어, 무엇인지도 살펴보고, 나의 미래에 대한 기존의 믿음에 인지 오류가 있는지, 과잉 일반화가 있는지, 흑백 논리가 있는지, 어, 독심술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런 것이 있다면 바꿔보고요. 나의 미래에 대한 기존의 믿음을 믿는 정도가 달라졌다면 그것을 적어보는 것이죠. 여러분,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희망과 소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것이 무너졌을 때 사람들은 우울해지거나 자살사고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그랬을 때 자기가 어떤 상황 속에서 그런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렸는지 살펴보고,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미래가 밝아질 수 있도록 어, 믿고 그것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살펴나간다면 우리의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오늘의 어, 강의 유튜브 영상이 여러분들의 회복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